계속해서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해마다 버려지는 아이들이 급증하고 있다는데요. 아동복지 문제점을 곽은미 시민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한껏 멋을 부린 아이들이 오늘따라 더없이 예쁩니다. 형 누나들까지 덩달아 멋을 냈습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일 년 동안 건강하게 잘 자라준 것을 기념하는 돌잔치가 열리는 날입니다. 아이들은 무엇을 잡았을까요? 연필을 잡으면 박사님이 되고 돈을 잡으면 부자가 되고 실타래를 잡으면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합니다. 오늘 돌잔치는 나주 혁신도시 한국전력에서 후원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오랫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이들을 사랑으로 보살펴온 많은 후원자들이 함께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러나 이 아이들이 이곳 영암 영해온의 보금자리를 정하기까지 과정을 살펴보면 가슴이 아파옵니다. 아이들은 엄마의 체온을 느끼지도 못하고 베이비박스에 맡겨졌습니다. 지난 육 년간 베이비박스에 맡겨진 아이들이 무려 구백사십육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개정된 입양특례법이 시행된 이천십이 년 팔월 이후 아홉 배 이상 증가된 수치인데요. 정원을 초과해서 수용해야 하는 수도권 아동보호시설의 생활지도사들은 힘겨움을 견디지 못하고 이직하고 있습니다. 이런 까닭에 잘못 개정된 입양특례법이 아동양육 시스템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지적에도 불구하고 국격을 이유로 해외 입양을 금지시켰을 뿐 후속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정부와 정치권의 무책임으로 인해 아이들의 인권은 무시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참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의 충분한 영양 섭취를 위한 급식비와 다양한 특기와 재능을 익힐 수 있는 교육비와 피복비 등이 턱없이 부족하여 후원자들의 정성에 의존하고 있는 등 아이들의 삶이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또 만 십구 세가 되면 내쫓기다시피 시설에서 독립해야 하는데 퇴소 아동 자립 정착금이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생색내기 수준에 불과해 아이들의 삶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아동복지시설 운영이 이천오 년 지방정부에 이양된 후 더욱 심화되고 있는데요. 사회 각계에서 아동복지 예산의 중앙 환원을 요구하고 있지만 선거권이 없는 아이들이 사는 아동복지시설만 외면당하고 있습니다.